좀 떨리네. 원정대 5채널. 바로 들어왔네? 아, 이게 처음이라 <laughs> 긴장이 좀 되네요. 제가 사실 공대 못 구할 줄 알았거든요. 다들 아시다시피 나이트란 직업군은 보스 클리어에 있어서 구인 선호도가 많이 떨어져요. 일단 그 공대에 참여할 수 있는 평균적인 그 커트라인 레벨 115 맞춰놓고 선행 퀘스트 저번에 완료하고 이제 디코에 올라오는 자쿰 공대 구인글 보면서 열심히 구직 활동을 했는데 뭐 아니나 다를까 예상했던 것처럼 많이들 난색을 표하셔갖고 그래서 거의 뭐 반포기 상태였는데 이제 운이 좋게도 정말 뭐 편견 없으신 저희 공대장님인 그 대릴님께서 저를 거두어 주셔가지고 이렇게 저도 자쿰 원정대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 게임 내에서도 좀 극단적인 좀 효율주의가 판치는 마당에 운이 좋았죠. 공대 분위기도 되게 좋아요. 디코로 얘기 몇 분 나눠보니까 다들 정말 좋으신 분들 같고, 아무튼 이렇게 들어오게 됐으니까 다른 분들한테 민폐 끼치지 않게끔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맞다.
아이고.
네, 들리시나요?
아, 우진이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유일한 나이트분 아닌가요?
아, 지금 마이크 나오고 있나요?
네네, 들립니다.
잠시만요. 와, 이거 근데 소리 어떻게 줄이지?
어, 그 몸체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
갈리더라고요, 지금.
아, 그러면 같이 옆에 왼쪽에 있어 주세요.
어?
그냥 저희 파티는 다 왼쪽으로 가는 걸로.
아이고. 아이고.
아, 네.
그래가지고 그때 마지막 팔로 남겨가지고 그때 포션이나 이런 거.
파티 리온 에드워즈님, 메랜님, 지종기미님, 조기님, 멍청님, 화퍼플님.
아, 여기구나.
누구 없어요.
네.
신청 완 되시면 오른쪽으로 넘어와 주세요. 아비도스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예, 허밋 풀좀 빼세요. <laughs>
오, 시작한다.
마부 입장. 예, 죄송합니다. <laughs> 전체적으로 버프 한 번씩 다 교환하세요.
좋습니다. 햄먹이.
여기가 포탈.
자.
분노 주세요. 분노도.
잠시 잠시. 소망님.
간다.
상길님.
간다.
최대한 안중.
갑니다.
출발.
화이팅 화이팅! 갑시다.
가자.
가자.
와, 키자마자 렉.
만통 알아서 써주셔야 됩니다.
만통 알아서 써주셔야 돼요.
피 0이래요. 섬차가 죽었는데.
아파티 타코 빡게요 이제 타코.
오케이. NRF8 빼고 1중지.
중지.
1중지 할게요.
중지.
1 중지할게요.
포션 세팅 바꾸실 분 바꾸시고 잠시 쉬는 타임.
와, <laughs> 죽겠네. 8밖에 안 떼는데 아직.
급수자리 전사
생존하면 무조건.
감사합니다.
아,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준비 다 되셨?
<laughs> 적응 되겠지 하다 보면은.
자, 버프 교환하시고.
오!
자.
자, 시작.
나. 오케이, 오케이. 10분이 너무 가까이 붙어있는데?
11.
네, 저는 다크사이트로 괜찮습니다.
오, 씨.
한 번 더.
뭐 회의 빼주세요.
네.
오,
안통? 한 번 더 주세요.
와, 이거 가까이 가질 못하겠네, 스턴 때문에.
너무 빠른데?
마법사 매직 카드 확인하세요. 11.
11.
1.
막 페이지 돌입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어이구, 화이팅 화이팅!
빨리 확인하시고요.
아, 차지. 차지. 언제부터 안 킨 거지?
좀 쉬면서 하라고 배려도 해주네.
님이랑 나는 짱님은 잡몹 우선적으로 처리해 주시면
얼마 안 남았네요. 고지가 보입니다. 아, 근데 만통이 큰일이네. 아이씨. 만통 500개 정도면 충분하다 해서 700개 사왔거든요? 와, 얼마 안 남았다 진짜. 생존에 집중.
다 돼간다. 올라갈게요, 올라갈게요.
대리님, 대리님 제외하고
와, 깼다.
왜 저쪽에 뜨냐?
다 올라가세요.
와,
네, 다 올라가시고 대리님만.
아, 다 먹어야 아니, 이거 자투가 겹쳤는데 이거 뭐야?
근데 어디 있는 거야?
낭천년님은 안 되시고 네, 택직님. 아, 대리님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경험치통?
정신. 아유.
저 그래도 중위권 잠깐 보자.
아, 일단
편집해가지고 넣죠.
중위권 아닙니까 이 정도면?
내 차트. 이제 예쁘게 서주세요.
강태공 1 1등. 아, 이분 <laughs>
스킬 가 있는데 다들.
이게
물력 얼마나 쓴 거지? 1600개 썼는데 이 정도면 준수한가요?
그 누구? 울프님하고.
다들 진짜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저 이번에 죽으면은 진짜 장기 자랑합니다. 근데 오더라고 해도 이상 딱히 할 거 없어요.
그러면
아, 진짜 저 크다고 생각.
전사 법사분들 가드 체크하시고.
와, 근데 정상적으로 지금 플레이가 아우, 와, 너무 미안한데? 사람들한테. 와, 이거 hyper body 보세요. 제거 hyper body 5개 걸려있어요 지금.
아니요.
와, 못 해먹겠다. 이거 뭐야 이게. <laughs> 진짜.
초대해 주세요.
아, 죽었다.
아이고, 확인.
아,
회복님 다운. 기도 한 번 더. 기도 한 번 더.
와, 평화로운 것 봐.
기도 한 번 더.
이거 다음에 이제 이트 때는 무조건 클라 껐다 켜야겠어요.
기둥.
공무.
와, 진짜 정신 나갈 뻔했어 아까.
오.
이 파티 초대.
이 파티 초대 특집.